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자, 오늘은 punch kick duck이라는 게임을 해볼 텐데, 야, 오리대가리 표정 귀여운 거 보소. 이거 그래픽이 일단 내 스타일이긴 한데, 자, 한번 달려볼게요. 야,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펀치를 하려면 여기를 탭하세요. 터치했는데? 발차기, 발차기, 발차기. 아, 위를 때려야 되는구나. 위쪽. 오케이. 발차기는 여기 중간. 오케이, 오케이. 접수 완료. 펀치, 발차기. 아, 모르겠다. 일단 대충 느낌은 왔는데, 야, 공격이 근데 이거 좌우가 두 개가 있는데 누르고 있으면은 오케이. 누르고 있으면 달리기. 어, 별거 없고. 아, 굉장히 심플한 것 같긴 한데, 자, 일단 뭐 그냥 달리면 되는 거야 이거? 자자자, 뭔가 이런, 어, 토끼 대가리. 야, 잠시만. 토끼 펀치는 킥을 이깁니다. 죽방 갈기기. <laughs> 그렇지. 자, 그리고 킥은 덕을 이깁니다. 킥, 킥이요. 중간, 중간이 여기 발차기, 여기 킥인데, 오케이. 돼지 대가리 날라가고, 덕은 펀치. 야, 이거 가위바위보랑 똑같네. 요 맨 아래 거, 이게 덕이구만. 이거 빨, <laughs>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 아, 야, 이거 약간 가위바위보처럼, 뭐야 이거. 어? 아, 잠시만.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굴어야지. 야, 어? 어, 이거 뭐야, 비긴 거야? 이긴 쪽이 아무도 없어. 펀치, 펀치. 아, 토끼는 펀치, 돼지는 중간, 이 소세지 같은 놈은 맨 아래. 오케이. 야, 잠깐만, 이거 외워야 되겠다. 어, 좀 헷갈리는데, 어, 뭐 이런 건 별로 중요한 것 같진 않고, 야, 토끼는 죽방 때리기, 그리고 돼지는 발로 까버리기. 이것만 일단 기억하자. 자, 이렇게 가다 보-, 저절로 앞으로 가지네. 야, 주먹. 아, 잠깐만, 이 소세지 같은 애 발차기 밑에 밑에. 그렇지. 죽방 때리기, 발로 까버리기. 야, 오케이, 됐어. 야, 익혔어. 죽방, 발로 까기. 별거 없구만. 쉽네. 어? 발로 까, 아, 잠시만. 아, 헷갈렸다. 자, 이제 게임 파악 완벽하게 해버렸죠? 자, 제대로 한다. 발로 까고, 발로 까고. 자, 그 다음에 발로 까고, 죽방 때리고, 발로 까고. 아, 쉽다. 쉬워. 자, 주먹, 죽방. 자, 죽방, 죽방. 자, 자, 자. 돼지는 발로 까버려야죠. 죽방, 발로, 죽방, 죽방, 하단 후리기, 하단 후리기, 죽방, 발로 까버리기, 죽방, 하단, 하단. 그렇지. 아, 뭐야, 굉장히 심플하네 이거. 이거 뭐 언제까지 가는 거야? 하단 후리기. 오, 이게 가위바위보처럼 비기거나 이기면 되는 게임이야. 어? 야, 이거 뭐야, 게임 너무 쉽잖아. 어? 깬 거야? 별거 없네. 그냥 가위바위보만 잘하면 되는 게임. 어? 뭐야 이거. 자, 이제 이 단계인가? 오, 야, 잠깐만. 이러면은 이제 좀 집중해서 갑니다.
자, 발로 까버리고. 똑같네, 똑같네. 어? 달라진 게 일도 없어. 어, 잠깐만, 뒤에서도 나오는데. 죽방. 아래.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잠깐만, 야, 어려워졌어. 자, 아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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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집중, 집중. 자, 아래. 죽방. 아래. 야, 이거 죽방. 어, 야, 갑자기 튀어나오는 거 반칙이지. 죽방. 어, 야, <laughs> 잠깐만. 어, 야, 뭐야. 와, 깜짝이야. 어, 저거 어떻게 해야 돼? 죽방 아래. 어, 진짜. 야, 이러고 있으면 어떡해? 어? 야, 이러고 있으면 안 오는 거 아니야? 아, 잠시만. 아, 이거 왼쪽에 이거 시간. 야, 잠시만. 왼쪽에 이거 시간 점점 줄어드는데 이게 이거 시간 초과되면 어떡하, 어떻게 되니 이거? 어, 뭔가 느낌 쎄하다. 이거 계속 버틸 수가 없는 그런 구조일 것 같은데. 발로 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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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고. 야, 이 초, 일 초. 뭐야? 잠깐만. 야, 곰조심 뭐야? 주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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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 아, 아, 야, 소세지. 아, 잠깐만. 아래. 그렇지. 야, 잠깐만. 곰 뭐야 이거? 이거 무슨 소리야? 어, 잠시만. 야, 돼지 멱다는 소리 들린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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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이상하다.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아래, 아래. 발로. 어! <laughs> 야, 잠깐만. 어, 저거 새끼 뭐야? 저거, 저거, 저거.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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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나와, 나와, 이 새끼야. 나와, 나와, 나와. 어, 개빡치네. 일로 와봐. 아, 어, 미안하다. 야, 곰한테는 깝치는 게 아니구나. 야, 곰한테는 나대면 안 된다는 교훈을 얻어버렸죠? 야, 곰, 곰은 그냥 피하는 게 답이다, 이거. 아, 아, 깜짝이야. 아. 발로, 발로, 발로 까고. 야, 빨리 가. 도망가, 도망가. 곰 온다, 곰 온다. 돼지 멱다는 소리 들린다. 그렇지, 피했죠. 아, 그냥 이렇게 빨리 도망가야 되는 거구만. 야, 곰 오기 전에, 어허, 곰 무서워라. 극적, 극적, 어? 야, 근데 이거 캐릭터 너무 귀엽다. 자, 레벨 삼. 이제 조금 할만해질 것 같은데요? 자, 뭐 근데 별거 없. 어, 뭐야? 어, 야, 뭐, 뭐 던지는데 이제는? 야, 잠시만. 발로 후리고, 발로 까버리, 까버리고, 발로 까고. 야, 잠깐만. 뭐가, 뭐를 막 던진다. 이거 조심해야겠는데. 발로 까고. 자, 하단 후리기. 발로 까고. 죽방 갈기기. <laughs> 야, 잠깐만. 야, 이거 조심해서 가자. 어? 야, 이거, 어, 어, 뭐야. 아, 헷갈려. 야, 잠깐만. 야, 어, 뭐야, 뭐야. 아니, 이렇게 들어오는 건 반칙이지. 어, 어디서 도구를 사용하나, 자꾸? 아, 반칙이지, 자식들아. 어, 잠깐만. 아, 식판 좀 그만 가져와. 야, 야. 주먹으로 하단 후리기 발로 까고. 아, 좀. 야, 이거 빨리 가야 되는데 또 곰탱이 나타나는데, 이거. 자, 주, 주, 때리고, 주먹.
자, 자, 던져, 던져, 던져봐, 던져봐. 어. 야, 야, 곰탱이였다. 야, 곰탱이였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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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야, 야, 그거 온다. 야, 이거 언제 끝나? 빨리 다음 스테이지 가야 되는데. 잠깐만. 발로 까고. 아, 좀. 어, 곰탱이 소리 들린다. 야, 돼지 멱 닦는 소리 들렸죠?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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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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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저리 가, 저리 가. 아, 아, 좀 방해하지 마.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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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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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나와, 나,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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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와, 야, 바로 앞에서 이게 뭐냐. 야, 빨리 가야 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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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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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와봐, 이 자식아, 와봐. 어, 미안하다. <laughs> 야, 근데 이거 게임이 너무 어려운 거 아니냐. 이거 지금 레벨 삼밖에 안 됐는데. 아니, 나 정도 피지컬이 지금 이렇게 애를 먹고 있는데 일반인들은 그냥 아주 쩔쩔 매겠는데. 어? 자, 레벨 사. 야, 또 뭐 새로운 거 나타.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저거 뭐야? 뭘 저렇게 던지면 어떻게 하는 거야, 저거. 나와. 애들은 그나마 똑같아가지고 다행인데. 야, 뭐야, 병 던지는 거, 병 던지는 거 뭐야. 주먹. 아, 아, 이거 그냥 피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발차기로. 오케이. 어, 뭐야. 야, 발차기로 저 병을 그냥 피해야 되네. 야, 갈수록 어려워지네. 잠시만. 어, 주먹으로. 그렇지. 야, 이거 어렵다. 게임 왜 이렇게 어렵냐, 이거? 이거 박자도 잘 맞춰야 돼. 타이밍도 타이밍도 잘 맞춰서 그냥. 아, 야, 이거 코인으로 캐릭터 살 수 있는데 잠시만. 고양이랑 개 중에 어, 닭도 있네. 야, 좀 비싸다 이거. 일단 개 하나 사보자. 우리 댕댕이 한번 가보자. 어, 너무 귀엽고. 어? 자, 어, 귀여워, 귀여워. 야, 야, 잠시만. 이거 캐릭터 너무 귀여워서 좀 할 맛이 나네. 자, <laughs> 뛰는 거 보소. 피해주고 발로 까고 까고. 야, 이제 나 어느 정도 익숙해져가지고 좀, 아, 아, 안 익숙해졌네. 아, 헷갈려. 이거 피해주고. 야, 어려워 이게. 발로 죽방 피해줘야 돼, 피해줘야 돼. 피할 준비. 피할. 그렇지. 때리고. 자자자자. 발로 까고 이 자식아. 차고 하단 누르기. 주먹. 죽방. 하단. 야, 헷갈려, 헷갈려, 헷갈려. 튀어. 어! 자, 자, 주먹. 아! 야, 이제는 진짜 눈 감고도 하겠다. 피해주고. 나 이제 개잘함. 그렇지. 가자. 달려주고 빨리빨리 가야 돼. 이거 보니까 이거 느리게 갔다가 나중에 어, 그 곰탱이 오면은 답이 없어. 자, 피해주고. 야, 이게 사람이 적응의 동물이라니까. 하단. 어, 발로 차. 하단. 펀치. 죽방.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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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어, 잠깐만. 죽방. 아, 헷갈렸다. 야, 주먹. 죽방. 토끼는 죽방이야 그냥. 어, 어, 야, 잠깐만. 야, 시간차 공격 뭐냐. 와. 아, 던질 듯 말 듯 안 던지는 거 보소. 아, 시간차 공격 오바지. 피해. 발로 까, 발로. 발로 까. 야, 이제 곰, 곰탱이 온다 곧.
발로 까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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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탱이 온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피해. 그렇지. 어휴, 주먹. 자, 주먹. 야야야, 곰탱이 소리 들린다. 돼지 멱 따는 소리 들린다. 야야야야. 아! 어, 뭐야, 와, 살았어, 살았어. 그렇지. 야야야, 아직 안 끝났다. 튀어! 됐다. 됐어, 됐어. 곰탱이 와봐, 이 새끼야. 어, 와봐. 아주 그냥 덩치만 산만해가지고, 어? 요 계단도 못 올라오나? 야, 근데 이거 레벨이 하나 올라갈 때마다 뭐가 자꾸 추가가 돼가지고, 야, 이거 굉장히 빡세네. 자, 이번엔 또 뭐가 추가가 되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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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다. 어, 뭐야, 야, 이 여우 뭐야? 이 여우 대가리 뭐야, 이거? 저 뭐야, 뭐로 공격해야 돼? 뭐야, 주먹, 주먹 써야 돼? 주먹? 주먹. 뭐야, 뭐야, 뭐야? 야, 잠만. 어, 잠시만, 야. 쟤는 목숨 두 개야? 펀치랑 킥을 좋아하네. 일단 야, 선빵이 펀치를 날려야 되고, 보니까. 자, 펀치, 펀치. 그렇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킥. 오케이, 오케이. 펀치. 하단 누르기. 접수 완료. 됐어, 됐어. 끝났어. 게임 끝났어. 펀치, 하단. 어, 헷갈려, 야. 주먹. 야, 이거, 야, 이렇게 게임이 어려우면 이거 일반인들 어떻게 하냐. 하단. 와, 잠깐만. 아래, 아래 피해주고. 하단. 피해야 돼. 피해주고. 그렇지. 하단, 하단. 발로 까고. 주먹 먼저 했어. 아! 야, 집중해서 간다. 자, 여우 보니까 뒷짐지면은 그냥 주먹. 저렇게 주먹 올리면 발차기, 주먹, 발차기. 이제 패턴 완벽하게 파악해버렸죠. 아, 문제는 요 쪼무레기들인데. 야야야, 이거 발로 차고 피해주고 발로 주먹. 어, 피해주고. 와, 야, 야, 겁나 어려워. 잠깐만. 숨도 못 쉬겠는데? 어, 잠깐만. 발로 까고. 야, 잠깐만. 자, 자, 피해, 피할 준비. 피해주고. 발로 까고. 주먹. 어, 잠깐만. 주먹 먼저 때렸었는데, 주먹. 발차기. 자, 자, 피해주고, 피해주고. 어, 곰탱이였다. 야, 왔다. 그거 왔다. 그거 온다. He's coming. 야, 주먹, 주먹. 튀어, 튀어, 튀어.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나와! 나와! 어, 피해주고. 주먹. 아, 이거 주먹 아니구나. 튀어, 튀어, 튀어. 나와, 나와. 주먹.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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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급해. 어, 그거 온다. 튀어, 튀어, 튀어. 나와, 나와. 토끼 대가리. 나와. 방해하지 말고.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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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피, 나와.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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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주먹. 아, 야, 괜찮아. 목숨 하나 더 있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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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오, 다행이다. 와, 야, 야, 겁나 빡세네 진짜. 야, 이제는 두렵다. 또 뭐가 추가될런지. 어, 잠시만. 뭐 또 새로운 거 나오는 거 아니야? 자, 레벨 육.
어, 뭐야, 이 꿀벌은 뭐야? 얘 꿀벌 뭐야? 아이, 잠깐만. 아, 얘 뭐야? 어, 아, 아니 꿀벌 대가리 뭐야? 이거 어떻게 잡아? 주먹? 아니, 아, 위치 너무 헷갈려. 잠깐만. 발로, 아, 야, 이거 위치에 따라서 발차, 아, 아, 이 밑에 저거 아니야? 이거 그냥 발로 중간, 중간에 까야 되나? 중간? 중간. 그렇지. 와, 이거 너무 빡세다. 야, 잠시만, 이거는 못하겠는데? 위치 너무 헷갈려. 어, 잠깐만. 하단, 주먹, 주먹, 발차기, 발차기. 집중해서 하면 할 수 있다. 자, 발차기, 발차기. 아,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이거, 아! 안 해.